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그들 앞에 바울을 세웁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은 오늘까지 범사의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말하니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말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하나님이 너를 칠 것을 말하며 너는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려 하느냐 말하니 사람들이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냐 말합니다. 그러자 바울은 자신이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했다 말하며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는 말을 알고 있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들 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자신은 바리새인으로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는다 말하자 그들 사이에 다툼이 생겨 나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들이 바울에게 악한 것이 없다 말하며 혹 영이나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면 어찌하겠느냐 말하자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끌고 갑니다. 그날 밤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백성의 관리, 지도자를 비방하지 말 것을 출애굽기 22장 28절에 기록합니다. 이 말은 모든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라는 것으로 이것은 단순히 백성들의 입장을 넘어 백성들을 지도할 관리들에게 자신이 감당하고 있는 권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날마다 기억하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즉, 불의한 관리에 대한 의부는 당연하지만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허락하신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담대함의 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을 이용하는 자가 아닌 경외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범사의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음을 말하는데 이것은 바울이 지금껏 자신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교회와 민족을 사랑으로 섬겼음을 말하는 것으로 성도로서 참된 모습을 말합니다. 하지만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로 인해 바울의 선한 양심은 오해받고 핍박받게 됩니다. 성도의 삶은 사람 앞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세상은 자신의 이익과 욕망을 위한 양심으로 살아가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내 삶의 기준이 하나님 앞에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는 지혜 주시도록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